안녕하세요. 달달 리뷰를 가져오는 허니펀치입니다. 오늘은 심심한 책상 위에 포인트를 주면서 다양한 정보까지 한눈에 보여주는 데스크테리어 제품 디붐 타임즈게이트를 가져왔습니다. 사이버펑크 디자인과 5개의 레트로 픽셀 디스플레이로 독특한 감성을 표현하는 제품이죠. 단순한 인테리어 제품이 아니라 5개의 디스플레이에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커스텀이 가능한 재밌는 제품입니다. 먼저 디붐이라는 브랜드를 살짝 알고 가자면 디붐은 픽셀아트와 레트로 디자인 컨셉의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작은 픽셀 화면과 블루투스 스피커를 레트로 PC 디자인으로 만든 D2 프로 스피커, 픽셀 아트 액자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 타임박스 2보, 픽셀 아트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가방까지 독특한 아이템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디붐 타임즈게이트를 본격적으로 살펴보면 우선 플라스틱 재질의 전용 케이스는 제법 신경을 써서 만든 것처럼 보이는데요. 잡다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버리지 않고 잘 챙겨두었습니다. 본체 사이즈는 가로 283mm, 세로 47mm, 두께 94mm에 무게는 406g입니다. 책상 한켠에 올려두기에 부담 없는 사이즈예요. 1.44인치의 작은 디스플레이 5개가 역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죠. 풀 컬러와 부드러운 GIF 이미지 표현이 가능합니다. 세상의 모든 짤을 넣을 수 있겠죠. 시간이 조금 걸리고 귀찮긴 하겠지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작업해서 송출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 좌우와 후면에는 45개 RGB 라이트가 있어 화려한 게임이나 잔잔한 감성의 무드 등까지 12개 모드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상단에는 조작 버튼이 모여 있습니다. 가운데 전원 버튼은 8초 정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네트워크 재설정을 할 수 있어서 와이파이 페어링 할 때도 사용됩니다. 왼쪽에는 RGB 조명 모드를 변경하는 라이트 전환 버튼, 오른쪽은 5개의 디스플레이 모드를 변경하는 모드 전환 버튼, 아래에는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화살표 버튼이 있습니다. 좌우 버튼은 10%씩 밝기를 낮추거나 올려주는데요. 길게 누르면 빠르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내장 배터리가 없어서 항상 유선으로 사용해야 된다는 점인데요. 제품에 동봉되어 있던 USB-C 케이블을 뒤편에 꼽아서 연결하면 됩니다. 잘만 배치하면 선이 안 보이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디붐 타임즈게이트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디붐 앱을 다운받아야 됩니다. 한글화가 잘 되어 있고요. 회원가입을 하고 타임즈게이트를 와이파이로 연결해주면 준비는 끝! 간단히 사용할 수도 있지만 마음먹고 살펴보면 앱에 많은 기능이 있어서 공부가 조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기능을 볼까요? 음악, 알람, 기념일, 스톱워치, 카운트다운, 소음 측정기 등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아직 좀 불완전한 것 같습니다. delay도 있어서 스톱워치 같은 건 사용 못할 것 같아요. 대신 두 번째 탭에 있는 테마 디스플레이 디자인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가장 간편한 설정은 5개의 디스플레이에 한 가지 테마 디자인을 적용하는 전체 디스플레이 모드입니다.
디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테마가 있는데 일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다양한 정보를 표시할 수 있어요. 이미지를 클릭하면 조금의 delay가 있지만 바로 테마가 적용됩니다. 온도, 날씨, 풍속, 시계, 소음 측정까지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작은 화면에 잘 나타내줘서 꽤 유용해 보입니다. 다만 테마가 다양하지 않아서 좀 더 커스터마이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독립 디스플레이 설정을 추천드립니다. 이 독립 디스플레이 설정이 가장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각각의 화면을 내가 원하는 테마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테마가 너무 다양해서 고민이 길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주식 시세, 코인 시세, youtube 구독자 수, 댓글, 스포츠 스코어, 환율 등 원하는 위젯을 사용할 수 있고 전 세계 디붐 사용자들이 만든 픽셀 아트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정보들 필요 없다, 완전히 인테리어용으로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고양이 핑크 젤리로만 구성할 수도 있겠죠. 직접 픽셀 아트를 앱에서도 만들 수 있는데요. 귀여운 픽셀 아트를 직접 만들려고 하다 보면 몇 시간은 사라지는 무서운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GIF 움자를 좋아하는 분들라면 타임즈게이트 5개 화면 모두 재밌는 움자를 띄워놓을 수도 있어요. 타임즈게이트는 독특한 디자인과 함께 정보를 5개 화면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귀여운 픽셀 아트나 GIF 움자를 띄워놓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따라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오픈마인드의 데스크테리어 제품인 거죠. 마지막으로 핑크 컬러의 제품도 출시되면서 선택권이 늘었습니다. 디붐 타임즈게이트는 약 15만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나만의 독특한 데스크테리어를 가능하게 해주는 디붐 타임즈게이트를 살펴봤는데요. 오늘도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달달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허니펀치였습니다.